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그래, 아니면은 아니 <laughs> 오디오라도 안 겹치게 해줘 이렇게.
아, 흐름을 잡자. 아, 네가 말할 때 내가 말하지 말라고?
티키타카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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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럼 씨발 난 눈치 보면서 얘기할게.
아니 그게 아니고 보통이 아이 씨발 오늘 조졌네 이거.
알았어, 너 말 끝나고 얘기할게. 플리즈 광고 주. 오지 마세요, 광고 주.
이 새끼 오늘 왜 이렇게 저, 저 이상한 거 먹은 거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상패. 아, 이거 좀 이상하네. 예. 아이고. 다 키, 다 키온인데 근데? 여기, 여기 가운데 키온 아니야?
아니야. 까만 애들인데? 아 그러네.
까만.
양.
빨리 new, new 챔피언.
기분 어떨까 저거? 아, 근데 난 사실 진짜 쇼니 이길 줄 알았어. 추세가 좀 바뀌나 봐.
모양이 좀 예쁜 쪽으로.
어, 어, 진짜 좋아. 너 같이 사진 찍고 그거 했잖아. 어떤 소감이 어때? 이. <laughs>
축하할 일이지. 축하할 일이야. 아니 근데 진짜 일 등 할 줄은 몰랐어.
근데 이건 좋은 것 같아. 네가 실제로 봤, 봤으니까 아, 이런 몸이 일 등을 했구나.
어 맞아.
이게 확실히 이제 있으니까.
어 맞아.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몸을 더 키워야 되는지 발전시켜야 되는지 그런 감은 좀 잡혔지.
음, 자신이 좀 있는 거네 이제.
어 나는 늘상 자신은 있지. 칠 등 할 때도 자신 있었어.
그럼, 그럼 내년 텍사스는 어차피 키온이 이제 빠졌잖아. 그럼 이제 어.
두 개 일단 올라가고
<laughs>
두 개 올라가고 최재상의 성장세로 딱 두 개만 더 올라가면 top three 아니야?
그렇지. top two 안에 들어야지 이제.
아 top two?
뭐 노엘이랑?
노엘은 괜찮아. 어차피 노엘은 내가 이길 수 없어. <laughs> 노엘은 안 돼. 어, 노엘 일 등하고 나 이 등하면 얼마나 좋냐.
노엘이 근데 그 전에 우승을 하고 이제 하와이 시합 없어?
아,
하와이?
그 기기, 그
있어요. 있어요.
하와이 있어?
예.
기간에 뭐.
누구 클래식 있습니다.
어, 그치. 뭔, 뭔 클래식?
그 저기 누구 클래식 있어요.
무고? 누구?
예, 그 저기 예, 선 선수 이름, 선수 이름, 선수 이름.
아, 또 거짓말 치지 누구 클래식? 아, 선수
아,
예, 땡, 땡
이름 누구? 아,
땡땡.
클래식 예.
아, 아, 아.
한국에서 프로쇼도 한 번은 국내에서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은 해. 그 후에 기간이 맞는다라고 하면은 한국에서 프로쇼를 꼭 보여줄 생각이지. 국내.
내 내실을.
근데 국내는 이일이가 잘 안 열리니까 사실 이번이 완전 좀 특이하게 열린 거야.
아, 그치.
그래서 오늘 뭐 하는 건데?
아, 아, shoulder workout.
음, 그래서 오늘 아,
아, 근데 신기해요. 보호대에서 진짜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 주에 한 번씩 빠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보호대를, 전 보호대를 안 빨아요.
구라야.
근데 제 보호대에서 냄새가 안 나거든요.
아, 구라치고 있네.
새거 냄새 나요, 형님. 저는 이제 맨날 사는데.
어, 너 그래 냄새가 안 나긴 하다.
예.
좀 외모랑 다른데?
예.
어, 근데 진짜 안 나네? 땀이 많이 나서 그런가?
저도 땀은 많이 나는데.
자주 씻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자주 씻어요. 나 자주 씻, 아, 나 진짜 자주 씻어.
body wash 하세요, 형님? 물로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아이씨, body wash는 해. 그 중학교 때만 그랬지.
무슨 일 있니? 막 이런 식으로.
아, 아이, 나 좀 효자야.
무슨 냄새 나는 것 같은데요?
아, 난 진짜 안 해. 진짜 안 해. 아, 나 진짜 안 해. 이 새끼 겨드랑이. 아, 거짓말 치지 마, 진짜로.
진짜로요?
아, 거짓말.
오징어, 오징어 냄새 나요. 맥맛이요.
아, 진짜 아니야. 이거 안 나요, 진짜로.
우유 나요, 형님.
이거 진짜 나? 안 나잖아.
좀, 좀 나요.
진짜 나는데.
근데 이건 좀 오래되긴 했어, 빨리 좀.
아니 베르사를 어떻게 빨아?
아, 아, 나 그래서 빠는데?
아이, 한 번도 안 빨았으면서 뭘 빨아. 한 번도 안 빤 냄새인데.
근데 여, 여, 이거 스타벅스 좀 질이 안 좋은 것 같아. 여기 가면 냄새가 나. 이거, 이거 맡아봐. 여기서 조금 살짝.
아, 의담아, 이건 이게 아니 어떻게 그 이게 가방이 안 좋아서 냄새가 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아 진짜로. 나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저 풀어놨어요, 형님.
아 <laughs> 고마워. 내 마음도 좀 풀어줘. 아 비켜, 거울 볼 거야.
움직이는 거 존나 웨이브 탐. 빙빙?
네? Surface가 표면인가?
파도 아닙니까?
아 파도 파도. 아 듀 영단어치 많이 외웠는데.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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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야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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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맞아요?
표면인데.
<laughs> 아 그거 표면 맞네.
표면 맞죠?
어 아이씨 나 영단어 많이 외웠는데.
Surface가.
너 듀 삼 점 영 아니야?
아, 저는 회화 위주로 해요.
해부학 위주?
회화. 요즘 센터에서 외국인 회원들이랑도 대화해요. In the gym no sandal. Please in the sneakers. Only sneakers please. 아, 쏘리 이러고.
스니커즈가 그거 초코 스니커즈 아니지?
아니.
발음이 존나 구린데? 스니커즈. 자유시간 뭐 이런 거 아니야?
아,
아 잠시만. 아 진짜 집중 집중.
아니 야, 야 잠깐만.
나, 나, 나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나 집중할게.
아니 아니.
근데 나 존나 진짜 지금 다다다다다다 요이비 먹으니까.
야 잠깐만. 어, 뭐 이상한 거 맞았나?
아니 아니 아니. 아 집중.
아씨.
진짜 진짜 다 비판 아무 말도 하지 마. 나 진짜 운동 열두 개 확실히 할게.
야, 의담아 들어가.
열두 개 확실할 거야. 너 나한테 땀 냄새 나지?
아, 셋, 넷, 둘,
야 우리 진짜 집중하자.
예.
집중이 영어로 뭐지?
포커스.
Concentration. 그다음에 에이디에이치디 갑자기 존나 하는 거야.
포커스는 저거 멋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포커스 이러잖아요. 운동하다가 집중 못하면.
하나, 둘.
나 이제 운동 한 번 했어.
넷, 다섯, 여섯, 다.
어우. 오늘 우리 촬영이 좀 오늘은 그래도 좀 약간 흐름을 좀 잡고 하려 그랬었잖아.
봐봐, 야 흐름 잡자.
아, 맥락이 있었어요, 오늘?
아, 오늘은 내가 나답지 않게 맥락을 좀 잡아보려 그랬거든.
아 잡아 잡아. 아 잡, 잡, 잡자. 너 혹시 신의 탑 아니야?
아, 야, 씨, 아, 차.
쉬, 쉽네요, 형님.
야.
나, 나 빨았어. 빨았어. 나 원래 이렇게 좋지? 기분?
아, 나 이거 의담이 삐뚤빼뚤 모드로 했어. 아.
형님이 좋으시니까 저도 좋아요.
삐뚤삐뚤 삐뚤삐뚤. 아 맥락을 이렇게 잡아.
야, 그래. 아니면은 아니 <laughs> 아니 그 아니 뭐 오디오라도 안 겹치게 해줘 이렇게.
아 흐름을 잡자. 아 흐름을 잡아. 아 네가 말할 때 내가 말하지 말라고?
티키타카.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씨발 난 눈치 보면서 얘기할게.
아니 그게 아니고 보통이 아이 씨발 오늘 조졌네 이거.
알았어, 너 말 끝나고 얘기할게.
뭐라고 꽂 그 꽂히나?
꽂혀요.
조종중.
아니 이러길래 뭔 소린가 했는데. 아, 의담이 차 뽑았거든. 그래서 그래.
어, 진짜예요?
어.
아, 렌트 렌트.
그 렌트도 사업자 렌트로.
사업자 렌트라고? 야, 좀 안 돼? <laughs> 진짜 인생을 말아먹으려 하는구나 유튜브는 진짜. <laughs> 서른한 살 때 처음으로 나 차를 이제 타봤는데 그걸 그렇게 또 몰고 가면.
야, 근데 서른한 살 첫 차에 외제차 존나 비싼
어.
어?
거면.
오. 한국, 한국 국내 차야. <laughs> 얘 너 진짜 어떡하려고 그러냐 너. 너 이거 큰일 나.
무슨 차 뽑으신 거예요?
토, 토레스?
토레스. 칠 시리즈예요, 형님?
어?
칠 시리즈요?
칠 시리즈?
예.
이거 편집하려고 또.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열 개! 와, 다섯. 야, 야, 현재야.
오.
진짜 졸라 못생겼다.
잡고 있어.
됐어, 내, 어, 됐어.
잡았어? 오케이.
하나, 둘,
도와줘? 아니야?
셋,
셋.
넷,
네, 네 개 하고 빼, 빼. 그냥 빼. 지금 빼.
고. 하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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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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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 해. 들어, 이거 두 장이야, 그다음한테. 하나, 빼, 빼. 가. 가, 하나, 둘, 빼, 빼, 빼.
아, 이게 안 펴져.
가.
아, 씨, 어떡해.
하나, 셋, 넷.
아니,
아.
아, 추의담.
이거 예, 웃다가 목이 아파요 지금.
그래, 나랑 하면 즐겁지.
여섯, 일곱, 둘,
오우, 아, 쉬마려.
심하렸다고?
어, 쉬마려.
둘. 손 닦으셨죠, 형님?
안 따가운데?
그 운동 중에 실수하고 손을 안 닦으세요. 그립이 미끄러워진다고.
근데, 아, 근데
<laughs>
넌 그것도 내외전으로 엄지검지 걸어?
너 요렇게만 잡아? 와, 추스타 알만함.
저는 전 thumbless로 잡아야 좀 잡혀요.
야, 야, 나는 이거 lifter들 훅.
<laughs> 잡아야 좀.
아, 난 얹어놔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아, 언더그립으로?
어, 언더로 얹어. 상, 향.
근데 어, 나 어깨가 좀 잘 되고 있긴 하다. 사실 이렇게 웃으면서.
하나, 둘,
오디오 겹치게 하면 죽여버린다 그랬어.
셋,
아이, 뭔 소리야.
조심해야 돼.
넷, 다섯,
그럼 내가 다섯 하면 네가 여섯 해?
아니, 의담이가 쉬질 않는데 어떻게 안 겹치냐고, 오디오가.
예, 예.
내가 그러면 일곱 하면 네가 여덟 해.
알겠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쟁, 이, 토마토처럼.
아, 그치, 그치, 이거 그치.
어, 저 근데 잘해요. 그 탕수육 게임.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근데 계속?
아니죠, 형님. 달라지죠.
이게 헷갈려하는 사람 있어.
예, 형도 잘하시네요.
나 잘하지?
예, 비긴 걸 보니까.
너 한 네 번밖에 안 했는데 뭘 잘하는 가지고 판단하는 거야?
아, 저랑 비겼잖아요, 형님.
토마, 토마토가 어려워, 토마토가.
지랑 비겼으면 잘한 거야.
토마토가 어렵다고. 토.
토, 토,
토.
마,
토,
토.
마,
토.
토.
마.
이게 뭐야? 이거 봐, 아까도 똑같았어. 탕, 수, 육, 탕, 수, 육. 아, 바뀌네? 뭐지?
탕수육을 바꾸는지 몰랐어? 너 탕수탕, 탕수탕 이러는 거야. 아, 이게 뭔 말하는 거야?
순발력으로 바로바로 했지.
안 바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토마토처럼.
토,
그럼, 그럼 탕수탕인 거잖아.
예.
근데 육이 있잖아.
토, 토.
얼마나 병신인 거야, 이거. 말, 뭔 말하는 거지? 토마토는 토마토 되잖아.
아니, 그, 그러니까 재상이 얘기한 건 이제 탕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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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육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죠.
탕수육 이름이 탕수가 들어가는데 뭔 소리야?
탕육, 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그거 알아? 하나, 둘, one, two, three, seven. 이거 보자.
예? 세븐 노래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 <laughs> 그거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가슴에 이거요?
One, two, three, seven.
끝났나?
이거 뭐지?
이게 아니, 애들 이걸요, 형님. 세븐이 이거요?
어떻게 세, 세븐 춤 있잖아. 치, 칠로 표현하는 거 있잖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 힐리스, 힐리스. 힐리스 타봤어?
예.
아, 그래?
아, 근데 저 엄마가 안 사줘가지고 <laughs> 타보긴 했는데.
나, 나도 엄마가 안 사줬어. 그, 그,
예. 엄마가 안 사줬어요.
나 매직키드 마술이 그거 진짜 좋아해.
이건 존나 새우버거 같은데.
누워서 다리로 이렇게 한 거 아니었나요? 아닌가?
새우버거가 원래 새우가 없대. 새우 조미료만 넣은 거지. 내 친구 중에 새우 알레르기가 있는데 새우 먹으면 알레르기 안 일어났어.
음.
어?
세븐이 예.
세븐이 의경수 춤이래. 의경수 춤.
아, 나 근데 근데 세븐 남자답더라.
야, 야, 방패 힐리스 타고 방패 쭉. 오지 마세요, 방패 쭉.
이 새끼 오늘 왜 이렇게 저, 저 이상한 거 먹은 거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알지?
야, 사과 걔 준호 거 준호 거 부스터 먹었는데 이상한데?
힐리스 타고 방패. 아, 이거 좀 웃긴 하네. 예? 아이고. 일곱. 개수 왜 안 세줘?
셋, 넷, 다섯.
파이브, 식스, 세븐 해줘, 나도. 파이브, 식스, 세븐.
어.
와.
Good!
뭘 타겟하는 거야? 어깨?
후면 샀어. 지금 엉덩이까지 와.
어?
이건 어때?
가동 범위가 긴데요?
에이, 나도 나는 팔이 두껍잖아. 의담이는 가시팔이고.
팔이 얇고. 키오는 근데 키오는 팔 좋은데 등 좋잖아.
미스터 올림피아인데 뭐 이제 뭐 할 말이 뭐가 있어.
이제 너랑 디엠 안 받아주는 거 아니야?
아, 이것 좀 없애봐, 데오드란트 이거.
어? 또 뭉쳤어?
소라게 그 안에 있는 모래 같아. 뭔지 알아? 소라게 키울 때?
아우 들어.
더럽대. <laughs> 피디 더럽대. 더럽대.
데오드란트 바르는 게 깨끗한 거지.
근데 더 땡겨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팔이 이마에 벌려져 있는데 팔이 두꺼운 걸 뭔 상관이야 지금 이거.
어, 여기가 얘가 꽉 쟁기인데?
어디?
해봐, 이렇게 해봐, 옆으로 서봐.
진짜 짱이다. 와, 너무 차이가 나는데?
어, 그러게.
너무 차이가 나, 나는데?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지?
네.
진짜 많이 나?
어, 진짜 많이 나.
어, 많이 안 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토크가 주야, 운동이 주야?
너 근데 유방 닮았어, 유방. 삼국, 삼국지.
아,
근데 이, 유방 이름이 또 따로 있지 않나? 이름이 좀 그래. 이쁜 이름 많은데.
유방 예쁜데 왜? 아, 이름이 예쁘다는 거지.
나 언제까지 하냐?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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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친다.
그쵸, 지치죠 이제.
어, 지친다 이거.
약간 졸려요 이제.
나도.
아, 그만하던가. <laughs>
이거 마무리 멘트 좀 해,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맥락이 좀 중요하니까.
아, 이미 조졌는데 뭘 더 잘할, 잘해도 이게 그 안 메꿔져. 흙탕물에 깨끗한 물을 붓는다 그래도.
아, 그래도 마지, 항상 인간관계가 다 그렇잖아. 마지막에 잘해야 되는 거.
아,
나 마지막에 멘트 좀 잘 쳐줘. 이렇게 어깨 운동 다 해봤는데요.
뭐 이게 또, 자, 이렇게 어깨 운동 끝났습니다. 오늘 뭐 정신없이 두 명의 에이디에이치디 친구들과,
근데 곧 너 이만 아니야?
아, 뭐 이벤트?
구독, 구독자.
아, 그렇긴 하지. 근데 나는 뭐 만 명대도 이벤트하고 이만 명대도 이벤트하고 삼, 만 명마다 이벤트하면 거덜나겠네. 아무튼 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그 시청률이 조금 저조해요. 그러니까는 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